저기요.
안녕.
괜찮아?
끝내주지.
아닌 것 같은데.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저기 진정하세요.
정신을 못 차리네.
오늘 난 모두에게 작별 인사를 하려고 해.
돈은 돈이야. 그걸로 뻘짓할 생각은 마.
어, 말해.
개처럼 우리 뒤나 따라다니면서 인생을 낭비하다니.
어, 사진은 있어?
말을 왜 그딴 식으로 해?
그랬대. 좋아. 그럼 얘기해보자고. 얼마면 되겠어? 어?
조니, 기다려! 제발 그만둬. 지금이라면 아직 늦지 않았어.
난 포기 안 해. 그런 건 너한테나 어울리지. 아니야? 캐리, 넌 항상 등신 같은 놈이었으니까. 옛정을 생각해서 조언 하나 해줄게. 병신짓 좀 그만해. 이제 미래를 만들어야지.
늦었잖아!
화낼 때가 더 예쁘다니까. 아랫도리가 단단해지네.
타기나 해. 마음 바뀌기 전에.
실버핸드!
안녕, 샤이타.
이제 출발해! 받아! 이거 써! 절대 벗지 마! 알았지?
선착장에 화재 발생. 퍼시피카를 완전히 폐쇄했다. 왓슨 거리는 장갑차를 배치했다.
족같은 새끼들!
존나 난장판이네. 우리 작품인가?
조니의 아이디어야. 아라사카 놈들이 타워에 못 오게 웨이랜드가 설치고 있어.
주변 피해가 너무 큰 것 같은데?
이게 무슨 보이스카웃인 줄 알아, 톰슨? 생각 좀 하고 말해.
목표 거리 확보.
쏴버려! 조니, 기관총!
알았어!
자대!
머피!
Exit point를 찾았어요. 가죠.
조니, 계획은 기억하지?
엘리베이터에 폭탄을 실으면 나머진 중력이 알아서 할 거야. 폭발로 기초가 흔들리고 타워도 무너지고 혼돈, 비명, 엔딩 크레딧 끝!
탈출할 시간이 빠듯할 거야.
연결할게요. 잔디는 녹색이고 새들은 날고 고양이는 박쥐를 먹고 쥐는 뭐더라?
메인프레임에서 놀 때가 아니야, 머피. 서둘러. 대피 안내를 방송해. 서둘러. 모든 주파수로 방송하고 빨리 움직여야 해.
와, 선언문은 누가 쓴 거예요?
보면 몰라? 말을 해줘야 돼?
와, 조니, 저도 제정신은 아니지만 만만치 않네요.
서둘러.
공격받고 있다!
준비해. 그래, 잘하고 있어. 난 구경이나 할게. 머피?
골무를 끼고 찾았네, 소중히 끼고 찾았네.
조니, 폭탄.
부시도투, 폭탄 이름이 뭐였지?
서둘러! 당장 튀어야 돼!
데몬리트론, 터뜨리기만 하면 돼.
빨리 나오라니까 뭐해, 조니!
아라사카 부대가 오고 있어. 튀어!
케이블을 쏴! 대기 시동 걸어! 지금 가고 있으니까!
아직 안 끝났어. 이걸 놈들 subnet에 심어야 돼.
씨발, 그럼 그렇지! 기업의 식민주의 어쩌고 하던 거 다 개소리지? 처음부터 IT가 중요했던 거잖아!
넌 절대 이해 못할 거야, 로그.
맘대로 해! 4분만 기다릴 테니까 헬기에 타고 싶으면 서둘러!
잠금장치를 뚫었어요. 아라사카 새끼들이 올 거예요.
사랑해, 스파이더.
이놈의 인기란.
액세스 포인트 바로 앞이야.
꽂아요. 괜찮은 아이스 차단기네요. 외제인가? 근데 우리 쪽에 subnet 프로토콜을 바꿀 수 있는 사람이 있던가?
재밌네. 도와주긴 할 거야?
거미줄은 벌써 쳤어요. 이제 파리가 잡히길 기다리죠.
고마워, 머피.
그럼 이제 이걸 더하면... 와, 씨발! 우리가 TV에 나왔어요. 봐요.
그럼 아라사카 타워로 화면을 돌려볼까요? 현재 정체불명의 테러리스트 단체가 폭력을 행사하겠다는 선언문을 발표해 대피가 진행 중입니다. 테러리스트 측에서는 기업 식민주의의 금자탑을 무너뜨리겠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에 나이트시티의 시장인 음볼레 에브니케는 어떠한 테러리즘 행위도 용납할 수 없다며 모든 군사력을 동원하겠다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이제 아라사카 타워에 나가 있는 기자에게 연결해 보겠습니다. 상황이 어떻게 전개되고 있는지 새로운 정보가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다 됐어요. 이제 빨리 나와요. 놈들이 올라와요. 옥상으로 가요. 젠장, 아담 스매셔예요. 조니, 도망가요.
머피!
문은 봉쇄했는데 오래 못 버텨요. 도망쳐요, 조니. 어서요.
스매셔.
말했지, 조니보이. 넌 내 손으로 죽이겠다고.
はい、まだ生きています。わかりました。向かいます。
한 번만 더 물어보지. 어떤 새끼들이랑 꾸민 거야? 핵은 어디서 어떻게 구한 거지?
경찰놀이 할 거면 저 친구도 끼워주지 그래. 치사하게.
어떤 테러 단체에서 활동하는지 말해. 핵은 어디서 어떻게 구한 거지?
아, 영감님이시네.
外せ。直接話をする。
씨발, 아주 작살났네.
내 남편은 그 타워에서 죽었어. 하지만 죽음보다 더한 고통도 있지.
죽이려고 한 건 아니야.
なぜこのようなことを。
왜 이런 짓을 했지?
네가 만든 광기를 끝장내려고.
人は嘘をつき、自分自身を欺く。だが死者は違う。死者は雄弁だが、彼らは決して嘘をつかない。死者の言葉にはつつましさがある。始めろ。